해볼게. 얘들아, 그냥 보이는 대로 말하면 돼. 지금 여기서 시우야, 여기서 얘를 만들어야 되지.
네.
그 물어볼게. 얘를 만들려면 얘를 어떻게 하면 될까?
어, 섞어요.
어떻게 섞을까? 이거 세 개를 어떻게 해주면 최대한 얘하고 비슷한 형태를 만들 수 있겠어?
어, 저,
이 세 개를 어떻게?
그, A랑 A 분모인 이거랑
민서, 어떻게 하면 좋을까?
다 합쳐서
다 합치는데 어떻게 합쳐?
A 이거 다 더해서
이거 세 개를 어떻게? 더해봐? 더해도 어차피 이게 안 나올 것 같은데?
아,
곱해보자 한번. 한번 곱해볼게. 쌤, 너무 복잡해요. 복잡하지만 한번 곱해볼게. 한번 해보자 얘들아. A 플러스 B분의 1, B 플러스 C분의 1, C 플러스 A분의 1. 보자. 아, 부담스럽죠. 하지만 해보겠습니다. 얘를 곱해보면 얘들아, 힌트를 일단 줬으니까 너희가 한번 해보자. 마찬가지 이거 세 개, 이거 세 개를 한번 곱해가지고 이 비슷한 형태를 만들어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. 시작해봐 얘들아. 응. 지금 여러분들이 할 게 뭐냐면 이거 세 개를 곱해, 그냥 전개 가지고 뭐가 나오는지 한번 직접 적어보십시오. 시작해 얘들아. 그냥 무식하게 전개하는 거야.